저 원퍼터. <laughs> 원퍼터 옷 입고 왔어요. 아, 누가 그러더라고. 원퍼터 하고 싶으면 원퍼터 옷 한 개만 입고 와야 되는데 지금 옷 원퍼터 몇 개를 입고 와가지고 쓰리퍼터도 할, 할 지경. 오늘도 원퍼터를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할 거예요. 화이팅! 일단 연습부터 하고. 카카오 프렌즈. 어, 진짜 카카오 프렌즈는 오랜만에 스크린에 왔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카카오 프렌즈 좋아하는데 동반자분들이 골프존을 선호해서, 근데 오늘은 우리 남편하고 둘이 스크린을 치러 왔어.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 이거 아니지. 아, 참고로 저는 필드용, 스크린용 드라이버가 두 개여가지고. 아, 장갑. 이런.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 장갑 끼고. 연습 스윙. 아휴, 아, 한번 가보자. 이게 티 높이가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닌데. 이게 티 높이가
어, 그거. 응.
티 높이 오십이네. 아, 됐어.
너무 낮다 그래.
한 백오십은 나가줘야지.
봐봐.
아, 아, 반동.
반동을 줘. 빡! 그렇지, 봐. 한번. 머리는 움직이지 말고 있잖아.
그지?
몸을 빡 쳐봐, 그냥. 딱 같이 잡고 몸을 반동, 반동 밑 내려갔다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훨씬 낫네. 티 조금만 찍게 맞는데, 찍게 맞지 말고 옆으로 가가지고 반동을 빡! 이런 놈은 레디? 그래, 확 튀지 봐봐, 그냥. 앉았다가, 그래.
똑같은데?
두 가잖아.
공이 뱅글뱅글 돌아가노.
티가 너무 낮은가, 이거?
티가 좀 낮지.
반동을 줘, 몸을 움직이면.
반동 주고. 그래.
아, 반동 주니까 이런데.
머리, 머리를 안 움직이고 반동하면 좋아.
왜?
응.
백오십도 안 나가.
안 나갈 리가 없지.
레디.
반동을 줘봐, 반동.
아, 이거는 잘못했다. 아, 큰일이네. 이래갖고 안 되는데. 한 번만 해본다.
두,
레디.
아, 큰일 났네, 큰일. 아!
아니, 채만 흔들어 봐봐, 채만. 어?
어?
이 팔만 이렇게 한 둥 흔들어 봐봐, 이렇게.
어.
어? 아, 요
이게 손에 너무 힘을 줘. 아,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힘을 너무 많이 준다. 연장은 아니다.
아니, 아니. 가자.
응.
잠깐만. 우드. 아씨. 아, 갑시다. 오늘, 오늘은 대구 씨씨. 대구 씨씨 한 번도 스크린에서 안 친 것 같은데, 사실 그 대구 씨씨도 못 가봤지만, 못 가봤으니까 이런 데 오는 거죠. 티샷. 사실 이게 옷이 되게 편하더라고. 이게 뒤에가 스판이어가지고 안에 윤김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다 원퍼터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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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신발은 아니네. 아, 대구 씨씨 티샷. 카카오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그리고 어. 화이팅! 아, 됐어. 어, 내리막이었나? 백사십오 갔네. 원래 백이십, 잘 가야 백이십인데.
편하게 스윙하세요.
나지? 몇, 뭐 남았지? 백? 아, 많이 남았네. 팔구야? 첫 홀부터 팔구네. 아, 저 그림은 되게 쉬워 보이는데.
레디.
파이브에서 우드로 집중 공략해서 많이 가면 백십인데. 지금 내리막이 이 점 오. 오! 해저드 건넜어. 아, 근데 카카오가 조금 더 거리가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응.
어, 첫 홀은 나이스 파 둘 다. 오늘 내기 있나? 내 핸디 열 개. 나 핸디 열 개 받고 콩나물국밥 내기하자. 알았지? 콩나물국밥. 어? 파쓰리야. 파쓰리 백사십일. 왜 이리 많아?
뭐 할 게 많네. 장갑도 껴. 파쓰리. 높이도 있고.
레디.
백사십일에. 아, 힘든데. 그러나 최선을. 아! 어, 다행히 안 됐어. 뭐지? 뭐 눌러야 되지? 이거? 이거 멀리건이야?
월간이지. 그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공 나오는 거 이건가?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다행히 안 먹혔네.
뚫쳤다.
아.
레디.
어, 배터리 없다는데 이거?
와, 똑바로 잘 갔다. 와. 와.
배터리 없대.
러프.
아니, 자기는 뭐 치길래 내보다 더 빨리 치노?
거리 확인하시고 스윙하세요.
나나나.
니네 배터리 없대.
어, 알았어. 러프? 러프에 이십삼. 내가 또 의신 아니야, 의신.
레디.
어프로치 신. 봐봐. 컨시드 파 만든다, 내가. 어? 시끄럽다 했어? 이십삼. 세네. 어? 맞지? 동반자는 나이스 파했네.
해피데이즈님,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나도 파할 수 있지. 못할 것 같아? 좌측 반컵. 뭐 거의 동타 같은 느낌인데.
레디.
좌측 반컵 삼 미터. 어? 어? 아, 진짜.
해피데이즈님, 홀컵 중앙에서 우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우측 반컵. 아, 여기 그린이 어렵네. 아. 어! 더블 보기. 어떡해.
내리막이지만 슬라이스 바람이 강하니 참고하세요.
내리막. 슬라이스.
파이팅.
내리막이니까. 장갑은 끼고.
해외 가야지. 아,
러프.
라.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레디.
이게, 이게 공 중간에 안 맞은 것 같아. 어, 근데 많이 갔네. 후반전. 이제 내가 열 개 오버했으니까. 아, 오늘 진짜 못하네. 근데 이게 원래 내가 스무 개가 힘드니까 열 개, 열 개 나누면 보통으로 했지만 다섯 개만 오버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네. 아니면 전부 다 파하던가. 내리막에. 아, 드라이버가 진짜 백오십은 나와줘야 되는데.
그거 좀 넣었네.
아니, 내리막이 있었잖아. 근데 러프 가면 내가 또 러프, 아, 여기 러프 왜 이리 어려워.
러프. 베이지님, 스윙하세요.
아, 차라리 아이언을, 아, 유틸을 쳐야 되겠다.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레디.
그래. 안 될 때는 채를 바꿔야 되겠네.
레디.
그래, 이게 낫겠다. 이게 낫지? 어? 맞잖아.
맞?
아니, 아까 그랬다고 화났어요?
집중 모드
아니?
설마 화난 거 아니죠?
스윙하세요.
뭐, 그, 이게 뭐라고 한타, 그 좀 못한 거 가지고.
레디.
사람이 잘못 칠 수도 있지.
끝까지 경사 확인하고 스윙하세요.
파쓰리. 아, 파쓰리. 파쓰리, 여기 대구시시 파쓰리가 좀 길다.
응, 위로.
어, 힘들, 아예, 그래서 조금
레디. 골린이, 스윙하십시오.
짧다고 잘하는 건 아니지만, 짧게 짧으면.
목표 지점까지 오 러프. 스윙 준비하세요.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레디.
아, concede 받아야 되는데 아쉽다. 버디 찬스.
편하게 퍼팅하세요.
버디 하세요.
레디.
좋은 데가 아니로 concede 파.
아우, 이 약하지 자꾸.
뭐 저래 파 하나 이래 파 하나 똑같지 뭐.
해피데이즈님, 홀컵 바로 보세요. 레디.
안 그래?
음, 맞다.
아, 똑바로인데.
레디.
신중하게 파를 위해서.
레디.
어!
컨시. 보기.
이런 걸 놓치면 안 된다고.
안타깝다.
스윙하십시오. 레디. 내리막이 많아요. 감안하시고 스윙하세요.
내리막 좋아. 내리막 좋아. 내리막 좋아. 아, 우측. 아, 또 우측이야.
러프.
괜찮아.
레디.
이번에는
해피데이즈님, 스윙하세요.
러프가 여기 너무 어려워.
레디.
네, 유틸로. 어,
집중보이님, 스윙하세요. 해피데이즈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한 컵 보세요.
파찬스. 좌측 한 컵 넣고 말 거야.
레디.
아, 오늘 퍼트 진짜 안 되네.
컨시. 보기.
웃고 즐기는 사이에 벌써 마지막 홀. 아, 오늘 너무 못했는데.
집중보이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하세요. 마지막 홀. 똑바로 돼, 다 똑바로. 내리막에. 나이스. 화이팅! Good shot.
Good shot.
해피데이즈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뽕차. 왜 뽕차 신었지? 그래도 페어웨이 가자. 페어웨이, 페어웨이. 오, 했어. 아, 내리막이었는데 거리가 너무 안 났네. 여기 러프 너무 어려운 것 같아.
해피데이즈님, 스윙하세요.
매트를 바꿔야 되겠다.
근데 또 저기서 또 연습을 해야 되니까.
레디.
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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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프. 아, 아쉽습니다.
러프.
아, 해외에 갔었어야 되는데. 아, 우측으로 좀, 좌측으로 좀 틀걸.
스윙 준비하세요. 레디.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잘했네. 세 개밖에 안 오버 안 했네.
레디.
뭐야? <laughs> 구찌가 먹혔어. 아니, 멀리건은 못 맞다.
괜찮아요. 한 번 더 집중해서 스윙하세요.
아니, 구찌가 먹혔네.
집중 골린이, 스윙하세요.
원래 이렇게 구찌가 먹고 그러는 거지, 동반자한테.
를 최대한 붙여보세요.
엄마야.
레디. 레디.
Good shot. 큰데요. 오, nice.
너무 잘하셨어요. 마무리 준비하세요.
Two on, two on. 버디 찬스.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우측으로 공이 가는 거는 스윙을 덜 해서 그런가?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레디.
어머야! 아!
러프.
아! 온 힘과 정성을 다했는데. 뭐지? 아, 러프였는데 페어웨이에서 쳤네.
레디.
어! 뭐가 잘못이야?
물건.
멀리건? 멀리건 쓸까?
러프.
그래? 멀리건 아끼면 돈 되니까.
스윙하세요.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아, 내가 자신이 없다.
러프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멀리건.
레디.
멀리건 세 개 넣었는데 나 두 개밖에 안 썼다.
어? 왜 좌측으로 자꾸 가지? 똑같네. 결론은 똑같다.
러프.
되게 다 공감할 것 같은데 멀리건 써도 똑같이 가는 거.
거리 확인하시고 스윙하세요.
나도 두 개밖에 안 썼어.
티엠아이.
레디. 스크린에 집중하세요. 스윙하십시오. 스윙하십시오. 레디.
뚜두.
아.
해피데이즈님 스윙하세요. 레디. 해피데이즈님의 샌드 세이브 확률은 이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왜 한숨 쉬세요?
버디 찬스.
이만하면 됐지.
집중도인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 레디.
오! 나이스 버디.
버리.
몇 개야 도대체?
해피데이즈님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레디.
아니, 좌측을 너무 본 것 같아서 우측으로 쳤거든.
음.
아,
해피데이즈님 그대로 퍼팅하세요.
똑바로. 아, 마지막도 못 치겠다.
레디.
트리플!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하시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오늘, 오늘, 뭐지? 몇 개야? 동반자가, 뭐지? 어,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사, 일, 어, 어, 자기 그 두 개 치고 나는 스물세 개 오버했네. 와, 내 핸디가 한 스무 개 정도인데 오늘 못 친 걸로. 음, 다음에 더 집중해서 쳐야 되겠다. 버디도 하나도 없고 트리플 하나 막판에. 아, 이건 너무 아쉽다. 그래서 지금 핸디 열 개 받았는데 내가 밥을 사야 할 것 같아. 음, 오늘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거 뭐지? 유튜브 찍어봤는데 예쁘게 봐주세요. 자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스크린으로 아니면 필드로 찾아볼게요. 찾아뵐게요. 안녕. 마지막. 네, 정말 예쁜 가방.
파우치백 자석이고 너무 편하고 좋아요. 원퍼터입니다. 안녕. 왜 이거 입으면 날씬한 느낌 들지? 응? 나는 사실 치마를 좋아해서 날씬한 느낌이 들어서 더 좋은 것 같아. 안녕. 이제 국밥 먹으러, 콩나물국밥 먹으러 왔는데 <gasps> 지갑을 안 들고 왔, 지갑을 안 들고 왔다. 차 저기 멀리 대 지갑을 안 해서. 아, 지금 콩나물국밥집에 왔는데 여기 먹고 싶어서 왔는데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두 바퀴 돌고 지금 콩나물국밥 뭐지? 반찬? 맛있겠다. 손님 아무도 없어. 왜 이래 손님 없지? 여기 손님 되게 많은데. 하... 맛있겠다, 맛있겠다. 콩나물 나는 그거 황태. 동반자는 기본으로 계란 깨놓고 맛있겠다. 내 거도 좀 넣어주지. 계란 좀 넣어주세요. 음, 감사합니다.
그냥 꼭지만 하지.
맛있겠다.